이빨 한번 보자. 아우, 아우, 아, 이렇게 발을 잘 써요, 그죠? 아, 그래요. 이거나 아우. 닭다리 같은 거 먹으면 이게 치석을 없애주면서 이빨에 낀 것도 빠져요. 그죠? 네, 그래요. 자, 닭고기 먹는데 소고기 팝니다. 그죠? 네, 콧방귀 꼈어요. 건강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죠? 네, 그래요. 아우. 네, 아우 했을 때 이가 부러졌는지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어흥 한번 해볼까? 아, 그러지 마, 애기한테. 알았지? 요즘에 애기도 혼내요.
네, 이게 호랑이 소리예요. 호랑이 소리입니다. 잘했어. 봐, 건건아, 일어나봐. 잘했어. 잘했어. 네, 이 어흥 소리를 들려주고자 계속 연습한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네, 눈빛으로 이렇게 했어요. 그쵸? 그럼 어흥 한번 해봅시다. 어, 자기가 먼저 알고 해요. 그죠? 어, 우리 호랑이 목소리 비슷하죠? 그죠? 네, 겨울철이 되면 우리 건곤이가 더 활발해져가지고 많이 먹고 더 건강하게 지낼 수가 있어요. 한 번 더 해볼게요. 건이 왔어? 어, 왔어. 건곤아. 어, 왔어요. 엉 한번 해볼 거예요. 아우, 잘했어요. 아, 가끔 이렇게 숨이 넘어가서 작은 소리를 낼 때도 있어요. 그죠? 알았어요. 잘했어요. 자, 우리 왔어요? 어, 건곤이 건강한데? 어, 또 하고 싶어요? 간식 다 먹었어요? 이제 가세요. 애기 먹어야죠. 애기 먹어야죠. 애기 먹어야죠. 어떡해요? 어, 알았어요. 그러면 더 먹어요. 예, 뭐라고 얘기하는 것 같죠? 그쵸? 예, 우리 건곤이가 표정이 살아있어요. 아구, 맛있다. 맛있어요? 어, 맛있어요. 알았어요. 맨날 뭐라고 사인을 보내요. 아, 시작할 거예요. 이런 표정이에요. 어, 맞아요. 어, 어, 잘했어요. 네, 어, 우리 범이 주면 안 될까? 범이? 알았어요, 알았어요. 네, 아. 이거 봐, 없어. 다 먹었어. 이거 봐, 없잖아. 건곤이 왔어? 어, 맞아, 왔어. 본인 먹자, 이리 와. 알지? 네, 아, 알지?
네. 어, 건곤이 잠깐만, 우리 무궁이 좀 주면 안 될까? 어.
아, 어떡해, 어떡해.
우리 무궁이 좀 주고.
쳐다보고 있는 거.
좀만 기다려. 어, 알았어.
아, 어떡해.
잘 기다렸어. 고마워.
알아듣는 거 봐, 그치?
어, 고마워.
애기들.
예, 표정이 살아있어요. 그쵸? 알아듣는 것 같아요. 저도 밥, 어흥 한번 해볼까요? 어, 준비 자세 했어요. 어흥. 아이, 잘했어요.
아니, 호랑이랑 같이 왔어, 왔어.
건곤이 왔어?
호랑이랑 엄마도 왔다.
어, 왜?
엄마 봐봐.
어, 얘가 안 가. 아우, 아파. 무궁이 소리 냈어요. 가. 어, 이제 가. 가. 어.
어? 음매 소리는데 왜?
어, 가. 어, 건곤이도 할 거예요? 예, 공부하고 싶대요. 공부하는 호랑이 건곤이요. 일어나 보자. 우와, 키가 커요. 건이야, 왔어? 엉덩이에 낙엽 달고 왔네. 건강검진 좀 잘해요. 아, 아. 다 먹었어요? 어, 먹었어.
갈 생각이 없네요. 어, 이제 가네요. 들었나봐요. 예, 엄마가 갔습니다.
설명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끝내도 돼요? 네, 끝내도 된대요. 안녕. 집에서 만나.
오빠인데 겁도 많고요, 의심도 많고요. 알았어. 네, 방금 깜짝 놀랐죠? 응. 니들 차례야. 기가 막히게 오죠? 네. 이제 엄마부터 챙겨줄게요. 엄마가 힘들어요. 힘듭니다. <laughs> 독박 육아입니다. 엄마가 혼자 키워요. 엄마 혼자 동굴에 숨어서 새끼를 낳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빠 엄마 호랑이 크죠? 어이구야, 무궁아. 무궁아, 너도 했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왜 또? 계속 일어나고 싶대요. 알았어. 네, 위험하니까 내려와서 관람해주세요. 어, 먹었어. 아, 맛있어. 예, 무궁이가 쳐다보죠.